안녕하세요, 에스제이입니다. 스케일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전편에서, 전 영상을 통해서 한번 궁금한 점들이나 자세하게 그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 영상은 어떻게 연습하는지, 사실 이번 영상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뭔가 설명을 듣고선 내가 플레이를 하는 것과 설명을 듣지 않고 플레이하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많기 때문에 꼭 설명을 듣고선 전 영상을 보시고 네, 이번 영상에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스케일 연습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이 영상에 앞서서 내가 소리를 어느 정도 낼 수 있다 없다라는 기준이 중요합니다. 소리를 내가 정확하게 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일단 호흡에 관련되고 예, 롱 톤에 관련된 영상을 먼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영상도 네, 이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네, 확인하시고 그것을 좀 더 내가 마스터한 다음에 이 다음 편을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스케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처음에 할 때 대부분 이제 C major 스케일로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제 스케일에 대한 연습 방법 중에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 샵이 많이 붙었어, 플랫이 많이 붙었어 해서 어려워 라는 생각을 일단 먼저 버리셔야 됩니다. 원래 우리가 처음에 항상 스케일을 배울 때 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쉬운 거지, 사실 이 키 자체에서 뭐 쉽고 어렵고의 문제는 사실 내가 갖고 있는 그 인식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그 열두 키를 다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실 뭐 크게 엄청난 문제는 없지만, 내가 좀 더 익숙하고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연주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스케일들이 더 좋아 라고 하는 거에 대한 뭔가 특수성을 가질 뿐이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스케일이 어렵기 때문에 이걸로는 연주할 수 없어 라는 기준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프로도 아닌데 어, 이 열두 가지 스케일을 다 해서 뭐해 라고 하지만 뭔가 해놓으면 <laughs> 뼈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참고하셔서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C major 연습을 할 때 처음에 네, 이렇게 C major 스케일을 불렀는데요. 호흡에 대해서 제가 전 영상에서 호흡이 일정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서 한 가지 더 플러스를 드리자면 호흡을 계속 주고 있어야 됩니다. 더 조금씩 조금씩 미묘하게 호흡을 더 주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왜냐하면 이 색소폰이라는 이 악기 특성상 이 키가 닫히고 열리고 합니다. 그때 이제 바람이 좀 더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대한 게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닫았을 때, 열었을 때, 닫았을 때는 호흡을 좀 더 집어넣어야지 소리가 더 잘 나겠고, 아무래도 과학 좀 과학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네, 그러겠고, 그 다음에 열면 불기가 좀 더 쉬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도보다는 솔이 더 소리를 내기 쉬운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도를 부르기 위해서는 대부분 좀 힘들, 힘을 좀 많이 주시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좀 도를 부르기 위해서도 좀 더 쉽게 불 수 있는 방법들을, 그거는 이제 호흡편에서 다시 한번 편하게 불 수 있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낼 때 내가 계속 키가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키가 열렸을 때 내가 호흡을 계속 줘야지 볼륨에 대한 그 크기 자체가 비슷해집니다. 근데 내가 처음에 가진 호흡을 가지고 연주를 하게 됐을 때는 굉장히 호흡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예, 끝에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작아지게 됩니다, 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호흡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주고 있어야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똑같은 호흡으로 갈 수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 연습할 때 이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손가락의 타이밍입니다. 손가락의 타이밍은 지금 제가 이렇게 느리게 연주를 했는데, 연주를 느리게 하거나 빠르게 하는 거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손가락은 빨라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떨어지는 속도가. 자, 지금처럼 손가락이 빨랐는데 손가락이 많이 느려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약간 뭔가 어설퍼지죠? 제가 그때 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손가락이 느려졌을 경우에는 어설퍼집니다, 소리가. 정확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은 빨리. 왜냐면 이 지금 키 자체에서, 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키 자체에서 바람이 들어가고 나가는데 이 키가 빨리 닫히고 빨리 열려야지 소리가 정확하게 맺고 끊겨지는데, 이 키 자체가 천천히 열리고 천천히 닫힌다라고 하면 소리에 대한 왜곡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 점을 주의하시고, 이 부분만 고쳐도 내가 굉장히 연주가 내가 그간 좀 어설펐어 라는 것들을 고칠 수 있는 굉장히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세 번째. 자, 여기까지 마치셨으면 이제 그 방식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호흡을 일정하게 주되 계속 조금씩 더 주면서 똑같은 볼륨을 만들 것. 예, 이건 다이나믹에 관련된 부분인데 또 볼륨을 만들 것. 두 번째는 내가 손가락을 빨리 해서 라인의 멜로디가 어설퍼지지 않게 정확하게 떨어지는, 이건 리듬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 부-, 이 두 가지 부분들을 가지고선 일단 연습을 해보십시오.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질문과 그런 것들은 예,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개인적으로 거기 댓글로 메시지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하시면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 또 재밌는 영상 제가 계속 준비를 할 건데요. 그 영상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스케일 삼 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그 삼 편에서는 그 열두 가지 스케일을 어떻게 연습해야 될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제이티비였습니다.